Enjoyable talks on the Korea's emerging technologies and economy. BizTech Brunch. It begins now.
안녕하세요. 케이디아이 김동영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 칼럼니스트 이효은입니다. 요즘 우리는 정보통신기기를 사용하는 시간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연구원님, 그러고 보니까 작년에 이 가정용 관제 시스템을 해킹해가지고 좀 크게 문제가 된 적이 있었죠?
맞습니다. 이 흔히들 편의성과 보안성은 trade-off 관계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어느 것 하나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 편의성과 보안성 모두를 잡기 위한 최적 결과 찾기 위한 노력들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이티와 함께 발전하고 있는 보안 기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연구원님, 요즘 이 보안업계의 가장 큰 트렌드가 뭔지 아시나요?
뭔가요?
네, 바로 제로 트러스트입니다. 말 그대로 아무도 믿지 않는다라는 건데요. 모든 접속에 대해서 인증을 받지 않으면 아예 접근하지 못하겠다라는 쪽으로 지금 이 보안 정책의 방향을 움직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 그만큼 해킹이나 이 보안 이슈에 노출이 많이 되면서 불안감이 높아지고 또 동시에 보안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라는 반증이기도 하겠네요.
예, 맞습니다. 게다가 거기에 더해서 최근 이 메타버스가 떠오르기 시작하면서부터 이 메타버스에서의 어떤 보안이 굉장히 좀 주목받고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메타버스는 단순하게 어떤 업무를 위해서 접속하는 공간이 아니라 나 자신의 어떤 정체성과도 굉장히 결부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신 분들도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또 이 메타버스의 성장뿐만 아니라 코로나십구로 다양한 서비스들이 비대면화되면서 보안 이슈는 커지고 있는데요. 특히나 뱅킹 서비스 분야가 대표적입니다. 빅데이터 및 이 에이아이 개발팀들을 신설을 하면서 디지털 전환 속도를 굉장히 키워가고 있는 분야가 바로 이 금융인데요. 그렇다면 은행권에서 주목받는 보안 기술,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은행권에서 지금 가장 주목받는 보안 기술이라면 역시 엠에프에이, 좀 멀티 인증 기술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금융 거래를 한다거나 뭐 금을 이체한다거나 할 때는 여러 번 인증을 받아야지만 그것을 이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기술인데요.
사실 이러한 보안 기술은 통신 환경이 구축된 곳에서 제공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국내 한 기업에서는 비통신 환경에서도 안전한 보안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Credit cards and security cards have their own numbers, and the cases of credit card cloning are increasing globally. A technology that can create disposable authentication codes which can be changed whenever they are used has been developed. The technology can be used under a non-communications environment, and it is provided in the form of a card or an application.
오티에이씨, One Time Authentication Code 기술은요, 이렇게 통신이 되지 않는 device에서 매번 바뀌는 dynamic code가 만들어집니다. 근데 받는 쪽에서는 이 dynamic code만 가지고 사용자를 unique하게 중복 없이 매칭을 시킵니다. 모든 것이 네트워크에 연결된 세상에 나의 정보가 고정값으로 돌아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위험한 세상이죠. 그런데 나의 정보가 계속 바뀌는 값으로 돌아다닌다. 그런데 시스템 나를 정확하게 인증을 하는 거죠. 굉장히 안전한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After registering the biometric information, new authentication codes that are not redundant are created whenever a user tries to access the network.
요거를 시스템에 인식시키면은 바로 나로서 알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정말로 일회성으로 만들어진 숫자가 나를, 나의 정체성을 말해줄 수 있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조합이어서 오히려 안전한 그런 일들이 발생하겠죠.
They are newly created authentication codes, but they can identify users immediately, and it is the core of the authentication system. As the technology can be realized even without communication networks, the technology has been applied to digital car keys.
저희 오티에이씨 기술은요, 아이오티, 금융, 국방 분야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쓸 수 있는데요. 특히 포 케이바이트 미만의 알고리즘 때문에 아주 작은 용량의 칩에도 올라가요. 그래서 아이오티 분야에서 빠른 퍼포먼스와 그 다음에 상호 인증을 필요로 하는데 기기간 인증에 저희가 쓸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가상 공간에서의 나를 dynamic code로 식별하는 그런 분야까지 진출할 예정입니다.
Anticipation is rising for the development of more convenient and safe security technologies.
이런 식으로 매번 다른 번호를 생성하는 그런 카드가 있다라고 하면 좀 더 안심하고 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영상에서 본 것처럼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자동차 문을 열 수 있을 만큼 이 디지털화의 장점들이 다양한 곳에서 쓰이고 있는데 통신 환경이 구축되어 있지 않으면 사실 무용지물이잖아요.
예. 그렇죠.
이런 기술들이 좀 개발이 되면 이러한 제약을 극복하면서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사실 이 영화에서는 차량을 해킹하는 이런 장면이 그동안 좀 여러 번 나왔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최근에 이 전기차나 자율주행차로 옮겨가면서 이런 해킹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음, 깊어졌다라고 하고요. 특히 원격 제어가 되면서 이 원격 제어를 어떻게 막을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이 정말 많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원격 제어 굉장히 편리한 기술이지만 해킹됐을 경우에는 아주 큰 문제를 발생할 수도 있는 또 그런 요인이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연구원님, 그럼 이 앞으로 보안기술 개발을 위한 투자 계획은 어떤가요?
어, 정부에서는 세계 최고의 디지털 안심국가 구현을 위해서 K사이버 방역 삼 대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책 목표를 국제전기통신연합회 아이티유에서 발표하는 국가 사이버 보안 역량 지수를 오 위로 이내로 끌어올리고요. 어, 동시에 민간 침해 사고 발생률을 일 점 오 퍼센트 이내로 줄이면서 이 정보 보안 산업 규모를 십육조 원 이상으로 확대시키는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점점 이 메타버스나 사이버 세계의 폭이 넓어져 갈수록 새로운 보안 패러다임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안 기술이 발전해서 좀 더 안전한 그런 미래 세상을 만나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변함없이 다음 주에도 새로운 기술과
경제 트렌드로 찾아뵙겠습니다. BizTech KOREA 다음 코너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